점핑 시훈이 그때 잘하더라고.
아니, 시훈이 잘할 거야.
시훈이보다 시훈이 훨씬 잘하더라. 자세 팔 피고 오므리 가는 게 시훈이는 딱딱 그게 어제
그리고
엄마 좋지 않나?
어제 시훈이 잘한다 했는데 시훈이보다.
잘하고 있어.
잘한다.
다리 아프지?
아니, 괜찮아요.
이쪽에 당길 건데 괜찮나?
네.
니 그거 되게 많이 할수록 여자들한테 인기 좋다. 몸짱 되거든.
너무 엉덩이 붙어있다.
니 밖에 나가면 끔짝이야.
치다.
내일 아침에 아플 거다.
한 세트 쉬다 또 해.
야, 니 몸살 안 돼.
그렇지.
아플 수도 있어. 아, 잘한다. 자세가 좋네.
마시고 쉬고 하고.
허리 쭉 세우고.
응. 지훈이 나중에 운동을
조금 더 내려오고 손 이렇게 와봐. 이렇게. 이렇게.
나도 저거.
자, 이렇게 갖고
허리 쭉 세우고.
올라오면서 쉬고.
응.
쉬고.
그냥 너 혼자 하는 자세가 저걸 어떻게 해요?
쭉 내려와. 허리 좀
나 혼자 하면 자세가 안 나와. 근데 나 혼자 하는 게 더 힘들어.
힘들어.
이게 더 쉽긴 한데 이것도 나 혼자 한다고 생각하고 자세를 그렇게 만들어야 돼.
내려오고.
편하게 하면 안 돼. 일부러 난 힘들려고 했는데 자세가 나오니까 일단은. 자세 때문에 한 거야, 나는 자세 만들려고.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잘한다.
빨리 하면 돼. 천천히. 천천히 내려가고.
나중에 한번
눈이.
좀 탄탄해질 거야 이제.
나중에 맞춰봐야 돼.
달리다 그거.
야, 시훈이. 나중에 막 여자들이 한 10명이 줄 쓴다.
응?
골랐다.
어.
지금 무슨 맞지? 어?
응? 하면서.
요거 한 타임단 말이야. 네 저기 엉덩이 좋아하고 허벅지하고.
어.
아우, 진짜 아파.
아프지? 좀 한 타임 쉬어.
야, 이제 쉬어. 니 진짜 몸살아, 내일.
한 타임 쉬고 또 하고 해라.
아니, 저 뒤에 빨간 거는 뭐예요, 그냥?
맞춰주는 거야?
누워서 하는 것도 있어요.
윗몸 일으키기.
여기 보여도
잠시만 올라갈게요.
여기 요거라게요.
아, 그래.
오, 오.
일단 손
피버, 피버, 피버.
여기 있었고
안 돼.
이거를 배 채우고 올라가서 이게
네.
그게
당기게 이렇게 이렇게.
엄마, 이것 봐봐요.
그거 괜찮다, 그냥.
저거 하나.
엄마.
저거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내릴 때만 살살.
살살, 살살.
5분 뒤에 또 해.
엄마, 이거 사자요, 우리.
5분 뒤에 또 하면 돼.
아니, 돈 많이
아니면은 요거 갖고 해도 돼. 응.
한 3세트만 하면 돼.
어?
음.
배불러 미치겠다.
일단은 여기.
배불러?
음, 어.
억지 보이지 말아줘.
아, 그건 다시 한번 엉덩이 쭉 때려.
알았어. 안 먹다 먹어.
아이고.
배부르지.
먹고 탁 한잔 하고
그만 먹어.
자, 다리를 놓고.
족발 좀 맛있겠네.
응.
너무 다니는데.
올려봐.
근데 이번에는 뭐 냄새 맡고 이런 건
음,
올리고 쭉 더.
없어.
다리를 쭉
재현아, 여기 먹어.
으아!
여기 쫀득쫀득한 거.
내려오고 쭉.
비기 말고.
안녕하세요.
그렇지.
아니 안 찌니까.
그럼 요 배하고 이쪽에 탄탄이 있단 말이야.
먹어, 빨리.
뜨기지나.
어!
요 배 탄탄이 났나? 이쪽에 하고 쭉 올려.
이런 저녁에 이렇게.
짜!
그러니까 도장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해봐.
말리나?
하나, 둘, 셋,
자세 올려야 돼. 응.
잘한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야, 너무 힘들다. 진짜 잘한다. 그자, 그자. 멋진 주인.
땡기자.
열, 열하나,
좋았어.
오, 대박.
당겨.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삼촌보다 더 잘한다. 오, 대박. 이제 좀 있으면 배워도 돼.
땡겨졌어. 좋아, 좋아, 찍었어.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땡겨졌어 이제. 카메라.
잘한다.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원래 그게 좀 몇 킬로짜리 돼?
자세 다 발라야 돼.
스물다섯,
다리 당기고. 딱 걸쳐. 쭉.
스물여섯,
쭉.
스물일곱,
쭉.
나간 것 같아.
스물여덟,
정지, 정지, 정지. 정지로 5초만 있어.
응.
끝나지?
1, 2, 4, 4, 5.
진짜 너무 처음 우리 운동을 했던 애랑 좀 다르다.
됐다.
나 배가
이거 그다전이야.
됐어.
나
됐어, 되라.
처음 하는 거 좀 잘하는 거지.
끝났나?
아니요, 더 할 거예요.
운동을 근데 할 때보다는 집에서
응.
아, 몸살할까 조금만 쉬었다가.
노니까 밥 먹는 양이 더 줄긴 하더라네.
귀여워. 그래 그래.
음. 그래도 학기도라도 다닐 때는
야,
어,
갔다 오면 배고파하고 이랬는데. 현수는 지금 피아노 학원하고 학원 다 다니더라냐.
다니는 애들 다 다니더라.
음, 음,
응. 다 다녀.
나는 보내고 싶은데 사실 못 보내 지금.
응. 오늘 피아노 과외하려고 논술.
방탄 달라면 해라.
일주일에 한 번.
방탄 남았다.
음. 그건 아닌 것 같아. 너 그거 못해. 할 수 아니?
이거 하는데?
영어는 보내야지.
뭐 원래 위로 해야 돼.
알아요.
아니구나. 음, 음, 음.
아우.
아유, 배불러.
너무 맛있어.
아유, 배불러.
시윤아 일로 와봐. 운동!
시윤아 일로 와봐.
달짝 떨려, 시훈아.
시윤아 일로 와봐라니까.
아, 잠만!
잠깐만.
잠깐만.
아.
몸짱 대회 나가자, 시윤아.
아니야?
그렇게 해서.
네?
몸짱 대회.
들어봐.
리틀 몸짱.
이거는? 뭘 다 알겠어.
자, 수현 대라. 수현아, 일로 와봐라.
아니야, 한번 들어볼게.
해줄게.
오, 못할 수도
우리 수현이 또
자.
있지.
어제도 아침에도 아까 짜파게티 한 개 반 먹고 나가서 운동했는데 우리 혼자 가가
아니요.
자, 해봐라.
아무도 없는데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하는 거 맞지?
귀여워 귀여워.
우리 수현이 다리 운동 잘해요.
다리를 조금 더 잡아.
다리가 약간 그렇게 평발이라서.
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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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오.
일로
군대 안 가냐?
일어서봐.
요즘 그런 거 없는 것 같아.
일어서봐라.
오빠.
쭉 서가.
행군을 옛날만 강한다잖아.
어때?
일어서야지, 수현아.
그거 좀 조심.
어, 아.
허리를 세우고.
숙이지 말고,
아, 시원하게.
천천히.
허리 세워주고,
팔을 수현아 앞으로 쭉 뻗어.
손을 안 그러면 네 편한 대로 뭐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든 거지.
야, 아, 시범 보여주고 싶다.
자, 허리 쭉 펴고. 자, 쭉 앉아.
무릎 굽히면서
시범 보여주고 싶다.
쭉 앉아봐.
내려와.
아,
제가 시범 보여줄래요. 아니,
선생님, 우리
자,
제가 시범.
수현이 잘 부탁합니다.
허리 쫙 바로 세우고.
야, 수연아, 내가 시범 보여줄게.
수연아?
시범 있어봐. 시범 보여줘.
시범.
시범하고 가자.
왜요? 그냥 의자야.
한번 하는 거 봐봐.
그냥 앉는 거야.
자,
아.
그냥 편안하게 앉는 거야.
이게 왜 힘들지?
자, 수야 봐봐, 수야 이거.
어, 그냥 앉는 거 잘한다. 아, 시윤이 잘한다, 확실히.
수현아, 쉬령아 봐. 하나.
요걸 이게 딱 붙어야 돼.
자기야, 빨리 시윤이 좀 찍어.
이 형태, 이 형태, 그렇지?
잘한다.
아, 머리 찍어 찍기는 뭘
네?
잘한다.
이 상태에 나가면 안 된다.
찍어?
요거 딱 붙어야 된다, 이거. 수연아, 수연아
수현아, 봤어.
아, 시윤이 잘한다.
잘 봐, 이거. 여기 딱 붙어갖고 요거 내려가야 돼.
우리 수현이
날려받아.
이렇게.
쇼핑하는 거 보고.
확인했나?
아니, 수연이 너무 웃겨.
귀여워.
그냥 잘.
여기 요거다, 이거 딱 붙이고, 이렇게.
수현아, 알겠지?
붙이고, 요거 뭐 허벅지로 막 일어서야 돼.
응.
응.
자, 10개만 해라, 10개.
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자, 수연아, 이제 알겠지?
자, 수현아,
어우, 힘들다.
천천히 해봐라, 이제.
아니 이제
다리 당겨야 돼.
수현아, 이러면은, 수현아, 니 밥 두고 세 공기 먹은 거 빠져.
힘들어. 조심 조심.
이거나 해야지.
발 쭉 놓고, 발을 쭉 넣어.
아니야. 아들 아들 아들.
수현아, 이거 그거는 제자리 놔두고 작은.
안 아프지? 자, 이 상태로 쭉 일어서봐.
옳지.
요거 딱 그대로 딱 있고 움직이면 안 돼.
내가 열심히 해보지.
안 내려가.
엉덩이만 내려와, 엉덩이만 내려와.
아니야.
됐어. 일어서고.
일어서.
허리 세워, 허리 세우고.
일어서봐.
아니, 허리 세우고.
이 상태 다리는 되겠지?
허리. 수현아, 위로 일어나, 위로, 위로.
다리를 가야 돼. 허리는 이렇게 해야 돼.
위로 위로. 아니 아니.
허리는 이렇게 해야 돼. 허리를 온이.
진지해.
그 일어나.
일어나. 응, 그냥 일어나.
아니.
아니.
서봐. 내려봐.
허리 세우고, 허리 세워, 허리 세워봐. 허리, 허리.
허리 쭉 펴봐. 허리 쭉 펴.
일어나, 일어나.
이 상태.
그대로 일어나, 그대로.
딱 이 상태, 이 상태.
아니,
다시 앉아.
자, 허리를 아까 그 상태, 그 상태야.
천천히, 천천히.
딱 이 상태 맞지? 허리는 쭉 펴고 이거 쭉 펴고.
앉으면 안 돼. 쭉 펴고.
내려와.
앞에 봐야지.
허벅지 힘 빡 주고.
슈리야, 앞에 팔 쭉 뻗어봐.
콧구멍 터진다.
자, 서봐, 서봐. 서봐, 서봐.
이제.
수연아, 한번 해보자.
콧구멍 터지다. 너무 귀여워.
수연, 승현아, 니 한번 해봐봐.
승현이 잘할 것 같은데?
그냥 니해.
승현이 잘한다. 승현아 봐라.
승현이 잘할 것 같다.
여승현, 니 잘하나 보자.
승현이 잘할 것 같다.
같은데.
봤지? 어떻게 하는지는.
시훈이 하는 거 봤잖아.
발 딱 놓고.
엉덩이 힘을 딱 써야 돼.
할 수 있다.
피부에.
어머, 스쿼트 하는 거 봤잖아.
다리 쭉 뻗어봐.
승현아, 너 이거 못하잖아.
허리, 승현아, 봐봐.
다리를 조금
상체 딱
승현아, 너 혹시 이거는 할 수
벌려줘야 돼.
펴고
조금
있어?
일자 만들고.
벌려주고.
있잖아.
그렇지,
그래, 일어나.
이 상태, 그렇지.
그렇지, 일어나.
이거.
팔을, 승현아, 엄마 하는 거 봤지?
요건 요리 있고. 자, 손을 이렇게 해봐.
이렇게 주먹 쥐고 이렇게, 일어나,
그렇게 하고.
어?
그대로.
천천히, 천천히, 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더 천천히.
옳지.
더 천천히. 엉덩이 힘 딱 줘.
허리를 조금 더 이렇게.
그치.
그렇지.
그치. 세우고.
그렇지.
엉덩이 힘 딱 주고 천천히.
이 상태로 그래.
더 천천히.
천천히.
더 천천히.
하나.
요거 한번 하세요. 요거.
하나. 속도 알지? 속도에 속도.
승인아, 더 천천히.
그렇지. 허리 맞지?
엉덩이 힘 딱 주고.
이거 좀 갖다 놔.
당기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하면 돼.
엄마가.
보세요. 이거 나 이거 계란하는 거.
그렇지. 다 잡혔어.
잘한다 진짜.
승현아, 시현아, 시현아, 시현아 봐봐.
그렇지.
여세 19가 이거.
이렇게 봐.
그거 놓고 오시라. 하나.
혹시 이거 개팔 없어요?
있어.
그럼 그거 주세요.
아니 근데 요즘은 그거 있더라.
그걸 자꾸
끈도 있더라. 끈도.
아니 엄청 무거운 거 말고.
아까 시원 아니 끈도 있는데 밖에서 어떻게 했어? 근데 왜 그게 안 좋지?
여기 앉았고 등을 기대는 거죠.
이거?
배를 낮추고 그 상태로 딱 올라오고 배를 쭉
배가 배가 부른데 혼자 괜찮겠어?
배까지 그렇지.
안 먹다가 지금 나 진짜로 오늘 염분 섭취도 많고.
빨리 안 돼.
갖고 갖고
오르고 내려오고.
나는 저거 가지고 있으면
그렇지. 쭉. 쭉. 쭉.
우리 집 아저씨 아우 수인이 남자 아닐까?
난 남자!
남자.
마셔. 내가 이거 일단은 배 채워.
배 다 채우고.
여기 그냥 편하게 누워. 그리고 여기를 이어서 누워. 이렇게.
왜 해야 하지 않아?
아니 일단은 이렇게 손을 이렇게 잡지 말고 이렇게 이어서. 그래 이렇게 해서 운동하는 거야. 알겠지?
운동을 빨리 안 돼. 천천히.
뭐?
딱 하지.
아니 하지 마.
안 내려갔다가
하지 마. 아유 하지 마라.
천천히. 이거 단단해져야 돼. 알지? 아, 내려고. 들고 내리고. 싹. 그렇지. 그럼 한번 요 엉덩이 쪽이 딱딱해지고 허벅지에 힘 들어가야 되거든.
아니 이거 불리자 잠깐만.
내가 이거 한번 요 배 쪽에 하고 엉덩이하고 이 허벅지 쪽에 딱딱해지. 내리고 올라오고 이렇게 천천히 속도를 조절해야 돼. 하나,
근데 사장님 몇 시야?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아, 속도 너무 빨리 빨리 안 돼. 천천히 해야 돼.
저희가 한 손으로 했어요.
매달릴 수 있다고?
네. 일단은
올려봐, 올려봐.
아 잠시만요.
올려봐, 팔.
잘 못해요.
오! 오!
어떻게 했는데?
아 그냥 점프했어. 니는 봐. 니는 점프 안 해.
승현아, 이거 우리 집에 있는데 달까, 이거?
엄마 우리 집도 달아요 이거.
옷자국이 남지 않을까?
못 아니야.
옷이 아니고 뭐 구멍이가 달까?
엄마 우리도 이거 달아요 제발.
승현아, 이거 달까, 우리?
엄마 우리도 되면 안 돼요?
어떻게 나는 건데?
집에 있어.
엄마. 엄마. 저 그거 있어. 이렇게
승현아, 성공하면 안 돼.
수인아 좀 매달려 봐봐. 예랑이처럼 해봐. 예랑이처럼. 올라가. 오, 하나, 둘, 셋, 넷, 오, 팔 올려봐. 쭉. 힘들지? 집에 달아놓을까?
하니마 하니마 하니마.
지훈이 더워?
지훈아 이거 맞죠?
땀나지?
아, 저는 손에 맞췄어.
지훈아,
보자.
어? 뭐야? 내가 맞춰놨어. 아, 맞춰놨어. 사랑이 아니 엄청 오래됐는데 저는 해도 되는 거 아니야? 5단으로 해.
야, 5단으로 해.
야, 두 손으로 하면 나중에
시작.
오케이.
안 되겠다. 시간이 안 되겠다. 아무래도. 시간이 야구 들어. 아무래도.
몸살 나겠다.
시간이 야구 들어.
자, 빨리 붙으시죠.
몸살 나겠다.
아, 나 힘 다
하나, 둘, 셋.
가서 내가 한번
아니, 다 이제.
좋았어. 오.
나와 이 바보야.
와, 역시 고기를 많이
왼손, 왼손. 자, 왼손.
아, 나 왼손 잘 못하는데.
왼손 약해?
시작.
아, 진짜 왼손 못한다고.
수인아, 아니 나중에 예랑이 하고.
운동하고 와라.
나중에 예랑이 좀 풀고.
같이 하자.
방금 매달리게 해야 돼.
예랑이 팔 좀 수연아, 예랑이 팔 좀 주물러줘.
이것 좀. 이것 좀.
해줄까?
네. 자, 같이 붙으시죠.
그래도 했어. 알았어.
팔 좀 주물러줘, 예랑이.
조심해, 몸살 난다.
하나, 둘, 셋. 발.
먹어.
이 때문에 너무 질뻔했잖아.
손 없어요? 주세요.
뭐 자세 이상해. 그만 안 되겠어. 자세 이상해.
이 옛날 때 여기
와, 예랑이
됐어. 야, 매달리기 하고나.
그거 아니고 아, 저거 말하네.
매달리기. 팔 옆으로 그래. 그 정도면 됐어. 그 정도면
쭉. 안 되면.
잘한다. 그거 아니다.
안 되면 무릎 꿇고.
팔씨름
아직은 6시부터 쉴 깨워요.
안 되지만 저 이거는 솔직히 할 수 있어요.
여기서 해.
저 이 팔을 좀 강화시켜야 돼요.
이거 잡아줄게.
하나, 둘, 셋.
아니, 좀 더 뒤로 해야지.
깔아가고 여기
그래.
어, 되지, 되지.
너무 힘들다.
여기도 눕히면 되잖아, 나중에.
아, 이거 한.
어.
안 딱 한 손가락.
몰라.
하나, 둘, 셋.
여기 힘이 들어야 돼, 주개가. 여기 이렇게
아니, 그냥 이렇게 하자요.
그러면 그건 안 되지, 당연히. 당연히 끝나는 거지.
아, 여기.
어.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돼? 힘 안 들어오는 거 같겠는데?
안 돼. 아, 어떻게 하는지 알아. 그냥 이거 서서 하는 게 아니라 이거야. 삼촌, 혹시 이렇게 한 거예요?
쭉.
나 싶은 거야.
그렇지.
10만 원 나가 똑같이 나갈 텐데.
쭉.
흘리지 않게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마음이
또 쭉.
그러면 이제 유튜브.
잘하고 있어.
오늘 이거 들어.
달려라! 나의 말이야!
현정
갑자기
뜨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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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너무 심하잖아!
앞으로 쭉 가야 돼.
장애지.
아! 나의 말이 쓰러졌다! 야, 먹어야 되겠다!
자, 자줄게 대봐.
냠냠냠!
나 이거 언니 잠깐 뺐다. 바다 아니어서.
몇 개일까?
아니.
다리 들면 안 되고.
어. 기절하면 안 될 거야.
그렇지. 아니, 못 대고, 못 대고.
지금 이거 완전 좋아.
언니 관리 좋아해.
이 상태에서 쭉, 쭉 가.
타요.
앞으로 더.
안 된다.
그렇게 하고 쭉.
아, 잠시만 조금만 더.
이건 어디로 힘을 줘야 하면 앞으로 당겨 쭉 가봐, 이거로.
그리고 또 빨리 써야겠다.
가면 이거 배가.
크면은 뒤집고 하면은 이제 그치. 진짜 한 두 달?
그렇지. 발이 안 떨어지게 하고.
바짝 바짝.
길어야.
배가 딱 올라가
안 죽었니?
아니 뭐야?
배 힘을 당겨야 돼.
네, 몸에 막 비탄 10개.
이렇게. 이렇게 돌려갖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쭉 늘어서 이렇게 올라가면 돼.
그거 미안하다.
내일 몸살 나겠다. 시윤이 못 일어난다.
내 말이야.
좋아,
내가 어쩌라고.
그래 안 하는 거야.
달려라! 나의 말이야!
이렇게 하면 돼. 위에서 하면 다시 붙다. 조심해라.
해봐, 수영아! 아니, 그냥 네가 한번 달려 말 타는 것처럼 해봐라고.
간만에 바로 다 같이 먹었네.
아니, 힘 빼.
이렇게 하면 3시간 잔다고?
3시간? 일단은 꿀잠 자지.
무너뜨려! 아! 그만해.
내가 해줄게. 세상 편한 자세잖아.
아, 너 뭐 하냐고요?
어떤 얘기로 큰 얘기
아, 잠깐만. 아니.
한다는 거. 이런 없었니? 막 하들짝만 놀래.
앞으로 앞으로 쭉 당겨.
어떻게 하는 거야?
하도 애무야,
앞으로 쭉 가야 돼. 아니, 무릎 꿇고, 무릎 대고 바닥. 무릎 바닥 대고.
낀 거 아니야?
무릎 바닥 대고. 바닥 대고 앞으로 갔다가 쭉 오고. 다시 봐, 다리.
이러다 꼴찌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저 물 좀 주세요. 몸에 힘이 없어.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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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야, 물 떠먹어.
한참 쉬었다가.
안 돼, 안 돼.
한참 쉬고.
이놈의 새끼 진짜. 이놈의 새끼.
온도야 아니야.
손도 완전 탔어.
모르겠어.
이놈의 새끼.
큰아들은 운동하고 있고.
알았어.
지훈이가 하는 것 좀 아빠한테 찍어서 보내주라.
지금 보여주고 있어. 아빠 같이 없이
여기 있네 지금. 잘한다 지훈이.
아, 처음보다 낫네.
다 딸내미인 줄 알겠다. 그치?
눈 뜨고 있으면
입이랑 보면 오목조목한 게 딸내미 같이 생겼다.
지금 오늘 사진 안 했어요.
니 쌍수 안 했잖아. 그러니까
안 했어.
쌍수?
응.
니 했어? 안 했잖아.
근데 둘 다 쌍꺼풀 없어. 신랑이 없잖아.
나 없는 게 좋아.
나는 매력이 같은 눈 좋아해.
나 여수연 같은 여수연. 우리도 다 쌍꺼풀 없잖아.
워낙에 쌍꺼풀이 많으니까.
오래 하는 거야?
내가 안 돼. 표정. 힘은 드는데.
와, 웃으니까 놀랬어.
그럴 수 있지.
나 그럴 수 있다, 시아야.
그럴 수 있지.
완전 잘하는데?
모르고 있는
와. 야, 방금
컷! 컷! 컷이요.
손에 진동이 막.
바이바이.
진짜 나 나오면 안 된다. 응? 응. 수연이 많이 나오게. 수연이 이런 모습.
많이 나오겠다.
형부 카메라가 나를 보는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해요?
수연이 물티슈 하나 닦아줘야
중앙인데 이거.
모자이크 하면 돼.
어떡하죠?
편집하면 될 거야.
모자이크 됩니다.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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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수연이 저녁 때부터 많이 안 먹어.
그래? 이렇게 먹는데 저녁에 또 먹어. <laughs> 그게 이상한 거 아니고. 그냥 밥 더 줄까? 그만 먹어. 더 줘? 더 줘도 되나? 밥 더 달라고?
너무 많나?
아니 그게 아니고 먹고 싶어서 너무 많진 않아. 적당히 많아. 적당해. 먹을 수는 있어. 근데 과일을 좀만 쉬고 과일 먹자.
아니야, 수연이 그러면은 조금만 쉬자.
좀 더 줘?
고기를 조금 더 살 더 먹어, 수연아. 밥을 더 그만 먹고.
조금만 더 주자 그러면. 이거 먹고 과일 먹자.
수연아, 너무 조금 너무 많아.
아, 너무 많아. 요만큼만 더 줄게.
딱 그 정도.
알았지?
이건 내 밥 한 숟갈인데.
그래, 수연아. 안 돼, 우리 수연이 조금 빼야 돼. 그래야지 엄마 말했지. 키도 안 커, 나중에 그러면.
근데 이모
이 소세지 건 어떻게 알았어?
이거 끓이면
여기 거야.
아, 누가 갖다 놓은
아이고 제대로. 이거 구독자 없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약간 구독자 없을 것 같은데. 짜잔.
자기야, 지금 아우 피가 나온다.
오! 살인마.
지금 먹은 거야? 먹은 거야?
이건 어떻게 한 거예요? 잠시만.
이거 다리 이거
아니 한번 해볼래?
스쿼트 다리 끼고. 허벅지 단단해져.
별로야? 아, 이렇게 해서. 어깨 삼촌이 유튜브 찍는 것처럼 해주세요. 어깨빵.
자, 수연이 어깨빵이랍니다.
어깨빵.
땁니까? 어깨빵입니까?
어깨빵. 어깨빵.
나약함. 나 운동 좀 함. 나 운동해서 세지고 할 거임. 그래.
그래. 많이 세져라.
왜 찍으세요? 김치 유튜브 찍는 거야. 왜 찍으세요?
통 잡아라.
안녕. 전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
어. 제목이 뭐라고?
로블록스요.
로블록스 말고 좀 다른데 얘랑이하고
하지 마.
저 운동 좀.
좀 다른 게임인데.
네? 어? 감사합니다.
사랑해.
와,
남자 여자? 한국 이건 예랑이. 아, 예랑이 아니고 사랑해. 이건 사랑해.
어, 이거 내가 할게.
그게 아니고 예랑이 지금 2만 원 갖고 있잖아.
아,
잠시만, 일로 와봐.
아, 나 승현이하고 수현이 내가 챙겨줬기 때문에 내가 명절 선물.
안 챙긴다.
난 애들 안 줬는데. 아, 됐어. 우리 좀 챙겨줘, 우리 좀. 아니, 우리 시아가 챙겨준다. 우리 시아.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 많았어요. 나도 휴대폰 막 갑니다.
있는다고.
휴대폰 안 챙겼다.
휴대폰.
에? 아니, 꽂지 마. 진짜 챙겼어?
아, 오랜만이야. 한번 갑니다.
네.
예랑 갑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지금 우리 인터뷰하고 가는 거야. 자꾸 들고 있어.
조심하시고 예.
네, 다음 주에 만나요.
예, 갔어요.
어, 언젠가 봐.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잘 갑니다.
예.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하세요.
갑니다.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